네. 홍지명.
아, 저때 빠따 필요한데요.
김남일인가요? 네.
<laughs> 강원 나르샤님 별풍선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.
예, 애처롭다 이거죠.
이런, 아니죠. 이런 퍼포먼스 보여주니까 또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네.
우리 형 많이 힘들구나. 나르샤 thank you 100개 고맙습니다.
오른발 슛!
오! 오!
또 괜찮으신가요?
누구죠?
자, 뒤쪽에 사진을 찍기 위해서 팬분이 한 분 계셨던 것 같은데 딱 맞았어요.
네네.
이거 위험합니다.
아, 이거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이거 진짜.
사실 저 위치가 위험한 위치입니다.
네네네. 지금 의료진이 가서 좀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괜찮으신가요? 예, 이거 너무 정면으로 맞아서
네네.
저 위치가 사진 찍긴 좋으실지 모르겠는데 슈팅이 가는 위치이기 때문에 저기는 안 앉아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행입니다.
네네. 그렇습니다. 네. 아, 그래도 살짝 좀 웃고 계신데. 네네네.
네네네. 예, 자리는 조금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큰일 납니다.
아유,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예.
아, 그래도 이제 웃고 있는 거 보니까 좀 괜찮은 듯이 보이고, 네.
다행이에요. 다행이에요. 정말 다행입니다.
또 다행인 거는 뭐냐면 정통으로 맞아서 다행입니다, 오히려.
오히려 삔 맞으면 잘못하면 크게 다치거든요.
네. 저 이마 쪽에 정통으로 맞았거든요.
두개골 쪽이 이제 뼈가 두 겹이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 더 좀, 훨씬 더 약한 부위 안 맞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다행이죠. 오히려 이제 눈두덩이나 이런 데 비껴 맞으면 잘못하면 커트가 나기 때문에 출혈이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이마 정통으로 맞아서 다행입니다.
네. 그래서 고맙습니다. 잘 버텨주셔서. 네.